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차트 도구에 가면 디자인 말고 레이아웃 탭이 있어요. 레이아웃 탭. 여기서 우리 2003을 써보시면 알겠지만은 제목이라든지 제목을 왜 그림자를 준다거나 글자를 크게 바꾼다거나 그런 거 바꿔봤죠, 그죠? 또 세로축 제목을 어떻게 해요? 누워있는 걸 세운다거나 또 눈금을 갖다가 조절한다거나 레이블을 준다거나 했죠. 그런 것들이 다 여기서 돼요. 차트 도구의 레이아웃에서. 여기서 우리가 다 줄 수 있습니다. 기본 작업은 간단히 해놓고 주로 여기서 다 손대겠죠, 그죠? 여기를 주로 만져서 이제 이 차트를 꾸미는 겁니다. 제목도 줄래 말래 뭐 이런 거, 가로축 제목, 세로축 제목을 줄래 안 줄래, 또 범례 위치를 바꾼다거나 이런 거 다 해서 합니다. 눈금선을 어떻게 할래, 나타낼래, 뭐 이런 거라든지. 자, 그림 영역에 가는 거 뭐 어떻게 할래. 자, 요것들은 여러분이 이제 한번 눌러보고 써봐야 됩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그림을 넣어놓긴 했지만은, 자, 제목 같은 데 가면 이렇게 나와요. 세 개가. 없음 빼버립니다. 제목이라는 게 뭡니까? 이거 제목이죠. 이걸 필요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레이아웃에 가서 이 차트 제목에 가서 없음 해버리면 없어집니다. 자, 또 가서 기본적으로는 요거죠. 차트 위죠. 그죠? 요렇게요. 요거하고 안 섞이게. 근데 요렇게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겹치게. 그리고 세 가지를 줄 수 있다는 겁니다. 뭐 기타도 있지만 기타 한번 가보면 그냥 우리 제목 서식에 채우기 요거 그림자를 준다거나 이런 거 있죠. 여기다 색을 채워준다거나 내가 여기서 단색을 채우자 해서 자, 어떤 색을 주게 되면 그 색으로 이게 배경이 채워진다는 거예요. 테두리 색은 말 그대로 테두리. 스타일 뭡니까? 스타일을 바꿔주는 거예요. 테두리를 뭐 점선을 준다거나 뭐 여러 가지 선 형태를 바꾼다거나, 그죠? 이런 것들. 자, 뭐 그림자는 뭡니까? 말 그대로 여기 그림자를 주는 거죠. 여기서 설정을 하면 어떻게 그림자 줄래? 자, 이런 식으로 주로 많이 주더라 그러면 이렇게 그림자가 생깁니다. 투명도나 이런 것도 각각 조정하고요. 또 3차원 같은 거 줘가지고 우리가 꾸밀 수도 있고요. 맞춤 줘가지고 어떻게 글자를 가운데 안 맞추고 위쪽에 붙인다거나 뭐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정 가운데 되는데 이렇게 하면 글자가 위로 간다거나 뭐 이런 것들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게 또 이제 요거 서식입니다. 여기 차트 제목 서식. 요거 기타 제목이라는 게 요거 오른쪽 버튼 눌러가지고요. 차트 제목 서식에 가는 거예요. 요거 눌러도 똑같아요. 이렇게 누르면 갑니다. 또 2003 써보신 분은 또 2003에서 좋은 점인데 얘는 없어졌어요. 어떤 겁니까? 이거 더블 클릭하면 되죠. 따닥 하면 들어갔죠. 근데 이거는 없어졌어요. 그게 아주 불편했는데, 그죠? 따닥 하면 제목 서식이 바로 떴어요. 그죠? 근데 이거는 지금 안 돼요. 더블 클릭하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불편해요. 요거 오른쪽부터 해가지고 요 가야 되고. 조금 불편해졌어요. 2007에 왜 없앴는지는 모르겠는데 그걸 없앴어요. 자, 들어가서 제목 서식을 바꿔주는 거. 자, 여기 제목 서식이 관련된 거예요. 차트 제목 관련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뭐 도형은 말 그대로 그거고, 요거예요. 축 제목.
축이라는 게 뭡니까? 축. 축이라는 게 요거죠. 요거 Y축, X축. 여기에 제목을 줄 수 있다는 거죠. 즉 뭡니까? 요게 뭐예요? 점수를 나타내죠. 그냥 숫자만 있으면 사람들이 이걸 점수인지 무슨 돈인지 금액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제목을 달아주면 여기는 또 뭡니까? 사람 이름이니까 밑에다가 이름, 성명 이렇게 달아주면 되겠죠. 그걸 우리가 축 제목이라고 하잖아요. 그 축 제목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레이아웃에 가면요, 축 제목을 클릭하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가로축, 세로축인데 가로가 바로 X축, 지금은 X축이죠. 세로축은 바로 뭐예요? Y축이죠. 근데 만약에 이 차트가 가로 차트라 생각해보세요. 가로 차트. 가로 차트면요, 반대로 됩니다. X축이었던 것이 Y축이 되고요. 반대로 세워져 있는 세로축이 X축이 됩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자, 지금 요렇지만요, 요걸 바꿔볼게요. 자, 디자인에 가서 차트 종류 변경 가서, 자, 세로 막대, 가로 막대로 바꿔볼게요. 가로 막대로 바꿉니다. 그러면 보세요. 이게 원래 X축인데 X축이 세워졌고 Y축이 눕죠. 그래서 가로 축 제목, 세로 축 제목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일부러 X축 제목, Y축 제목을 안 해놨다는 거예요. 가로, 세로가 바뀔 수 있으니까. 세로는 Y축이 누워버립니다. 이게 Y축이에요. 여기 X축이니까. 그죠? 자, 다시 내려가면 축 제목 가서 지금 제가 이제 여기다가 세로축을 주고 있어요. 세로축 주려면 여기 갑니다. 그리고 똑같죠? 제목을 회전시키는 뭐 이런 거 주는데, 자, 이거 보셔야 될 게 바로 제목 회전, 그리고 가로 제목, 세로 제목인데요. 얘와 얘와 같은 게 아닙니다. 제목 회전과 세로 제목은 틀려요. 자, 제가 여기 제목 회전을 눌러볼게요. 어떻게 됐습니까? 글이. 축 제목이라고 해서 얘가 누워있죠. 그죠? 왼쪽 90도 돌아가 있습니다. 이게 회전입니다. 회전. 근데 이렇게 줄 수도 있어요. 그죠? 있는데 대부분 세워서 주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아니고 어떡합니까? 다시 축 제목 가서 세로축인데 세로 제목을 준다는 거예요. 이러면 글자들이 딱 세워져서 축 제목 딱 나오죠. 자, 또 축 제목 가서, 자, 요 가서 요거 누르면 어떻게 돼요? 가로로 써집니다. 그죠? 가로로 축 제목 이렇게. 자, 요거 이제 고치시면 더블 클릭 한다거나 아니면 안에 커서를 두시고 지우고 내가 쓰면 되겠죠. 뭡니까? 점수. 쓰면 되겠죠. 세울 수도 있고 누울 수도 있습니다. 자, 요거 축 제목. 또 가로도 마찬가지. 가로 가면요, 가로는 세울 수 없으니까 이게 세우면 이상하니까 아예 세우는 건 없어요. 그냥 이렇게 가로로 쓰는 게 있습니다. 요거 딸랑 하나 있어요. 자, 요거 눌러가지고 어떻게 여기는 자, 지우고 지우고 뭡니까? 이거는 성명, 이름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축 제목이고요. 자, 범례 항목에 가면요. 자, 위치를 마음대로 합니다. 오른쪽, 위쪽, 왼쪽, 아래쪽, 그 다음에 오른쪽 범례, 왼쪽 범례. 이거는 침범했죠. 그림 영역이 겹치게끔 하는 겁니다. 오른쪽, 왼쪽이긴 한데. 자, 지금 우리가 기본적으로 오른쪽이에요. 기본은 오른쪽입니다. 자, 위쪽에 할래? 그럼 위쪽 누르면 여기 위쪽에 갑니다. 그죠? 지금 여기 겹쳐서 가지, 우리 보입니다. 자, 또 가서 뭐 아래쪽에 할래? 뭐 이런 게 있죠. 그죠? 아래쪽에 하면 아래쪽에 가죠. 이론이라는 거죠. 자, 또 이렇게 가면 오른쪽에 범례가 겹쳐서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거는 왼쪽에 겹쳐서 나오겠죠. 이렇게. 원래는 바깥에 나와야 되는데 겹치게 해놓으니까 그렇습니다. 왼쪽에 가면 원래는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겹치지 않게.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은 오른쪽에 있다는 거예요. 위치를 마음대로 바꿀 수 있습니다. 물론 범례 또 기타 범례 옵션이 있으면 요거 범례 서식에 가는 거 똑같아요. 이렇게 뒷부분에 나오니까 그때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이런 것들 쭉 봤고요. 자, 레이블 있습니다. 레이블. 이 레이블 항목이 시험에 여기서는 좀 다른 것들보다는 여기 좀 난이도가 좀 있고 좀 잘 낸다고 보시면 돼요. 레이블이 뭡니까? 레이블. 앞에서 우리 설명했죠. 그죠? 레이블은 막대 위에다가 어떤 값이라든지 아니면 범례를 단다거나 X축 항목을 넣어주는 겁니다. 그죠? 그냥 우리가 숫자를 잘 그냥 대충 이렇게 눈금 봐가지고는 정확한 수치를 모릅니다. 그래서 값을 넣어줌으로 해서 그 숫자가 딱 들어가게 됐어요. 표에 있는 원본 그 값이, 그죠? 그러면서 내가 정확한 수치를 알 수 있겠죠. 그 일종의 뭐 주석을 달아주는 걸 생각하면 돼요. 주석을 알 수 있게끔. 아니면 아예 그냥 범례 이름이 그거 딱 붙는다거나 그런 걸 레이블이 그럽니다. 레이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레이블을 줄 거면 얘들을 줄 건데, 자, 얘들 계열 후에 여기 올라가겠죠. 여기에, 그죠? 자, 제목이 이러니까 좀 그렇네요. 제목은 이렇게 주겠습니다. 자, 요 위에 뭔가를 넣어주는 걸 레이블 하는데, 요 위에 뭐 넣어준다고요? 요 이론이라는 요걸 넣어주거나, 아니면 요 이철영이면 이철영, 허영수면 허영수 이름을 넣어준다거나, 아니면 여기에는 정확한 값 60 몇 점, 80 몇 점 얘를 딱 넣어준다는 거예요. 65, 85 이렇게. 그렇게 넣어줘야만 내가 정확한 값을 볼 수 있겠죠. 지금은 그냥 아, 이렇구나, 60 대충 몇 점이겠구나, 눈대중 보겠죠. 그죠? 자, 그래서 그걸 넣어주는 게 바로 레이블인데, 레이블 넣어가 볼게요. 자, 어디 넣을 거냐 묻습니다. 가운데, 이게 표 안에 가운데 넣을래, 안쪽 끝에 넣을래, 축에 가깝게 여기 밑에 넣을래, 아니면 바깥쪽 끝에. 기본은 이게 바깥쪽 끝에 많이 넣죠. 그죠? 요걸 누르면 여기에 자동으로 지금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값이 들어가 있습니다. 값. 여기 65점, 85점, 이제 여기 정확하게 이제 85점이구나, 65점이구나, 여기 87점이구나 알 수 있겠죠. 그죠? 이렇게 기본적으로는 값이 들어가는데 이걸 바꾸고 싶어요. 자, 바꾸고 싶으면 요거 하면 안 됩니다. 데이터 레이블 가서는 바꾸는 게 아니에요. 위치를 바꿔주는 거지. 여기서는 이거 대신에 딴 거 줄래 이런 게 없습니다. 그죠? 여기 가야 됩니다. 여기. 그죠? 여기 가든지, 자, 아니면 요거 해놓고 요거에 대해서 또 서식에 가면 돼요. 그죠? 이렇게 가면 됩니다. 가면 값만 체크되어 있죠. 값이 아니고, 자, 항목 이름을 하겠다라고 여러 개를 다 동시에 줘도 상관없어요. 자, 여러 개를 주면 세 개가 다 나옵니다. 보세요. 이론이고 안철성 씨의 80입니다. 그게 아니고 값은 빼고 항목은 빼겠다. 그럼 계열만 들어가죠. 이론, 요거 이론이라는 거 들어가죠. 자, 계열 빼고 항목이 가면 어디 갑니까? 그 사람의 항목만, X축 항목만 딱 들어갑니다. 이렇게. 잘 이렇게 안 쓰고 어차피 여기 항목은 있고 요거는 있으니까 주로 값을 많이 표현하죠. 그죠? 어차피 있는데 또 표시하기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레이블을 넣을 수 있더라. 즉 범례 계열하고 항목하고 요거 값 넣을 수 있더라. 알아두세요. 이렇게 해서 레이블이라는 거 뭐더라? 자, 레이블 빼고 데이터 표라는 게 또 있었죠. 요거는 ITQ 시험 치보신 분들은 여기 꼭 넣습니다. 그죠? ITQ 파워포인트 치보신 분들, 그죠? 자, 표가 이렇게 있는데도 표가 우리가 차트 시트로 만들면 표가 다른 시트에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왔다 갔다 보기가 귀찮더란 말이에요. 어떡합니까? 여기다가 아예 표를 넣어줘요. 그냥 밑에다가. 자, 이 상태에서 데이터 표에 가서, 자, 데이터 표를 표시하자라고 눌러볼게요. 그럼 이렇게 바로 표시됩니다. 이거 없어도 이제 볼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범위를 이론만 했으니까, 아, 이제 이 값도 없어도 돼요. 그죠? 그래도 65, 85 알죠? 자, 이제 레이블은 없어도 됩니다. 그러면, 아, 이철영 씨인데, 이론인데, 65 이렇게 나오더라. 됐죠? 그죠? 자, 또 실습까지 만약에 넣었다 그러면, 자, 실습까지 넣었다면은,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실습하고 이론도 들어가겠죠. 그죠? 자, 여기서 또 하나 더 있습니다. 데이터 표에 가면 여기 있어요. 요거 아까 우리 앞에 시간에 설명했죠. 범례 표지라는 거. 뭡니까? 지금 여기 아무것도 없죠. 요런 식으로 요거 필요 없는 거예요. 요 그림을 여기다 넣어주는 걸 우리 범례 표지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죠? 그럼 만약에 범례 표지를 넣어줬다면, 자, 넣었습니다. 그럼 얘는 사실 필요 없어요. 그죠? 여기, 이게 자체가 범례가 된 겁니다. 그죠? 그래서 주로 요걸 없애버립니다. 만약에 범례 표지를 넣어줬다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이게 있다면 사실은 그 범례가 똑같은 게 두 개 있을 필요가 없죠. 그 대신 얘는 범례를 안 하고 범례 표지라고 합니다. 범례 표지. 요 색깔 요거요. 됐나요? 자, 이렇게 넣어줄 수 있더라. 됐나요? 자, 이래 놓으면 나중에 이걸 우리가 바꿔버립니다. 어디요? 차트 시트로 바꿔버리더라도 상관없겠죠. 바꾸더라도 여기 표가 있으니까 다시 다른 시트로 가서 표를 볼 필요가 없고, 여기 요거 보고, 아, 이래서 나왔구나, 이래서 나왔구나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가면 원래대로. 아, 여기가 아니네요. 잘못 갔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요걸 넣는 거. 데이터 표까지 넣었고요. 자, 눈금선은 뭡니까? 말 그대로 눈금선이에요. 눈금선이 두 가지가 있죠. X 눈금, Y 눈금이 있죠. 자, 지금은 요거는 이 차트가 요걸로 보면 좀 헷갈리기 때문에 우리 바꿔볼게요. 기본 차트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지금 눈금선이 들어가 있어요. 뭐가 들어있죠? Y축 눈금선이 들어있어요. Y 눈금선이에요. 맞죠? 그죠? 이 Y축에 관해서 눈금선이 들어가 있죠. 자, X축에 관해서 넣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기본 가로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죠? 가로가 지금 주눈금선, 보조눈금, 보조눈금선은 이 새에 있는 또 작은 눈금입니다. 그것까지 넣을 필요는 없기 때문에 우리가 안 넣는데요. 보조눈금 넣으면 더 세밀하게 돼가지고, 그죠? 이 새에 이렇게 이제 분리돼가지고, 그죠? 그까지는 아니고, 우리가 요거는 빼고 주눈금선만 넣자. 다 표시하자. 다 표시됩니다.
모는 중처럼 굉장히 조밀하게 되겠죠. 그죠? 자, 아니다. 다시 가서 주눈금선. 자, 없애려면 여기 없으면 하면 되겠죠. 그러면 없어집니다. 깔끔하죠. 그죠? 자, X축을 넣겠다. 그러면 지금에서 역시 X축이 이렇게 세로죠. 그죠? 세로 가서 주눈금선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보세요. 요 각각 항목에 대해서 이렇게 경계 부분을 올려주죠. 여기다가 어떻게 해요? 가로까지 넣어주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죠? 됐나요? 이게 눈금선입니다, 여러분요. 자, 가로와 세로 있습니다. 자, 똑같이 보조 눈금선이 있어요. 그러면 더 조밀하게 되겠죠. 그죠? 자, 기본적으로 가로를 많이 넣고요. 세로는 주로 없습니다. 세로는 뭐 나눌 필요가 사실 없어요. 그죠? 가로만 이렇게 놓으면 내가 대충 40점이고 39 사이에 있네, 뭐 이렇게 알 수가 있죠. 그죠? 자, 이렇게 눈금선. 자, 그리고 그림 영역이라는 곳이 있었죠. 어딥니까? 그림 영역이 요거죠. 요거. 요 사각형. 즉, 이 계열이 들어가는, 이 그림이 그려지는 곳이 바로 요 사각형 영역입니다. 요걸 우리가 그림 영역 그래요. 이 부분을 뭘 하려고 할 때 나오는 게 요거 그림 영역입니다. 여기 가면 뭡니까? 그림 영역을 표시할래 안 할래? 색 채우기로 이제 그림 영역을 표시하자. 자, 이러면 여기 지금 돼 있는 거죠, 그죠? 이게 여기 그림 영역이 표시된 겁니다, 그죠? 이 그림 영역에다가 내가 이제 뭐 색을 준다거나 이런 효과를 줄 수 있죠. 그거는 또 여기 가서 오른쪽 버튼에서 그림 영역 서식에 가서 내가 마음대로 바꿔도 됩니다. 단색 가서 자, 이런 걸 바꿔주면 바뀌죠. 이렇게 꾸밀 때 많이 씁니다, 그죠? 자, 이렇게 그림 영역 마우스를 갖다 대고 가만히 있으면 그림 영역이라고 떠요. 자, 그림 영역을 어떻게 할래? 표시를 안 할래? 이렇게 없어졌죠, 그죠? 표시 안 하면 여기 서식이 정리 다 해제가 돼버리죠. 그죠? 자, 지금은 그림을 또 색을 뺐으니까 이거 주도 지금 표시가 안 되는데 색을 주게 되면 색이 나옵니다. 요거 줬는데 요걸 없애버리면 그게 서식 준 게 다 빠져버려요. 없어집니다. 아시겠죠? 지금은 이제 없는 상태니까 어차피 요거 선택해도 안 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그림 영역. 자, 이렇게 다 설명드렸습니다. 요까지요. 요까지. 아, 요거 하나 빠졌네요. 3차원 해전이라는 게 있네요. 그죠? 자, 3차원이라는 거는 우리 나중에 이제 3차원 차트를 만들게 되면요. 얘를 회전을 시킨다거나 전에 한번 보여드렸죠. 막 이게 뺑뺑 돌죠. 그죠? 막 애니메이션처럼. 자, 요게 만약에 3차원으로 바꿔야 되겠다라 그러면 움직였네요. 그래서 3차원으로 이렇게 바꿔볼까요? 바뀌었죠. 그죠? 요걸 이렇게 놓고요. 3차원 회전이라는 걸 누르게 되면 자, 요 3차원 회전 영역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X축을 바꾸면 보세요. 이렇게 뺑뺑 돌죠. 그죠? 좌우로. 그죠? 자, 이게 X축이요. 지금 완전히 돌았습니다. 그죠? 자, 다시 돌리죠. 지금 이렇게 돌겠죠. 자, Y축은 어떻게 될까요? Y축은 위아래로 돌죠. 그죠? 상하로 회전시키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이렇게 위에서 본다거나 약간 아래에서 본다거나 그게 가능하고, 원근감은요, 멀리 보는 효과죠. 그죠? 자, 이렇게. 그럼 이쪽은 엄청 크게 보이면서 저쪽은 멀리서 내가 쭉 당긴 것처럼 막대기가 굉장히 긴 것처럼 보이죠. 그죠?
자, 이렇게 하면 막대기가 엄청 길어서 내가 이후에서 멀리 어디 고층 빌딩에서 보고 있는 느낌입니다. 그죠? 다시 줄인다거나 이렇게 가능하죠. 다시 이러면 고층 빌딩이 아니고 그냥 근처 이제 낮은 층에서 보고 있는 것처럼. 그게 원근감이죠. 그죠? 자, 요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줄 수 있는 게 3차원 회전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3차원 회전. 네, 요런 걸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어서 레이블 넣기 요거 잘 알아두세요. 원하는 계열을 선택한 후 계열도 선택을 우리가 한 번만 누르면 모두가 선택됩니다. 자, 이걸 다시 좀 편하게 보기 위해서 이걸 다시 바꿀게요. 자, 이렇게 있어요. 자, 이것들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눌러볼게요. 나이 계열 아무거나 하나 다 클릭합니다. 어떻게 돼요? 다 선택되죠. 그죠? 근데 여기서 내가 남기병 씨만 레이블을 주고 싶어요. 딴 사람은, 이 사람은 중요한 사람인데 이 사람에 대해서만 내가 데이터를 딴 사람도 보여주거나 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요 사람만 선택하면 되는데 지금은 이 남기병 씨 계열만 딱 누르면요, 다 선택이 돼요. 문제는요. 그럼 다 레이블이 들어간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레이블을 넣게 되면, 자, 여기다가 바깥쪽에 넣게 되면 다 들어갑니다. 그죠? 내가 원하는 게 아니고 남기병 씨만 딱 넣고 나머지는 안 넣고 싶었는데, 자, 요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요, 선택을 하는데 이 남기병 씨를 한번 클릭하면 다 선택되고 다시 한 번 더 클릭하면 돼요. 남기병 씨를 한 번 더 클릭. 그럼 어떻게 나머지는 취소가 되고 얘가 선택되죠. 그래놓고 어떻게 해요? 레이블 가서 내가 넣어라 그러면 남기병 씨만 딱 들어갑니다. 됐나요? 다시 원하는 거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원하는 걸 클릭하면 하나씩만 선택돼요. 바깥에 클릭했다가 또 누르면 다 되는데 여기서 또 양재홍 씨만 선택하자라고 클릭하면 양재홍 씨만 선택되고 여기다가 레이블을 준다거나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레이블뿐만 아니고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 전체를 선택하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서식에 가서 색을 바꾸게 되면 내가 색이 다 바뀌는데요. 이렇게요. 다 바뀌는데 그게 아니고 그대로 두면서 딴 사람 한 명만 양재홍 씨만 선택을 하고요. 요것만 요소 서식에 가서 내가 이렇게 다른 걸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요것만 따로. 그죠? 그럼 여기 범례도 자동으로 바뀌죠. 그죠? 색깔이 틀리지니까. 이렇게도 가능해요. 그죠? 자, 그게 여러, 내가 주고자 하는 계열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데이터 레이블을 클릭해서 내가 어떻게 줄 건지 선택하고, 기본적으로는 값 항목이 선택되고요. 그죠? 그게 아니고 내가 여기서 다시 선택할 수 있더라. 그렇죠? 그죠? 값을 오른쪽 버튼 해가지고 그 들어가 있는 숫자가 들어가 있는 그 레이블을 오른쪽 버튼 하면요, 레이블 서식이 있고 거기 가면은 여기에 레이블 항목을 뭐 줄래 라고 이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됐네요.
자, 이렇게 하습니다. 그 다음에 서식 탭이 또 있어요. 하나 더 있죠. 서식 탭이. 그죠? 서식은 말 그대로 어떤 걸 꾸며주는 걸 서식이라 그래요. 글을 꾸민다거나 뭐 도형을 꾸민다거나 이런 걸 서식이라 그러잖아요. 마찬가지로 여기 오면요, 도형을 어떤 색으로 준다거나 윤곽선 준다거나 효과를 준다거나 아니면 글자를 이런 워드아트 효과를 준다거나, 자, 이렇게 도형들을 이렇게 꾸민다거나 계열도 이렇게 꾸밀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꾸며주는 게 바로 서식 탭이에요. 여기서는 뭐 크게 여기서 뭐 나온다 이렇게 말하기 참 애매해요. 이거는 뒤에 여기서 차트의 서식 지정에서 다 나오는 겁니다.